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트랜스퍼 로드가 완성이 된 상태로. Fish! 겁나 이쁘지 않아 진짜. Fish! 이 추운데 리액션을 때려주네. 흐아, 지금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Fish! 오케이! 아, 으아. 자, 추운 겨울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트랜스퍼 로드가 이제 완전히 작업이 다 끝난 상태로 이제 양산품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양산품을 들고 이제 필드를 찾아와서 탐색을 하고 있는데, 자, 몇 번 캐스팅을 했는데 지금 엑스밴드 free rig에 한 녀석이 나와줬습니다. 자, 상당히 차가운 그리고 토실토실한 그런 겨울 배스가 나와줬는데, 자, 트랜스퍼 육 피트 육 인치 medium heavy power거든요. 자, 한번 트랜스퍼를 사용해서 배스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아! 자, 지금 뭐 이것저것 돌바닥을 탐색을 했는데 거의 근처에 다 왔을 때 그쪽에서 턱 하는 그런 입질을 보여줬거든요. 자, 계속해서 배스들이 나와줄지. 지금 뭐 최종 테스트 버전을 거쳐서 지금 육 피트 육 인치 트랜스퍼 로드 같은 경우는 뒷그립을 조금 더 제가 더 짧게 손을 봤는데, 그래서 그런지 약간 컨트롤 하기에도 정말 편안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뒷그립이 또 짧아져서 앞쏠림이 너무 심해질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안정적인 밸런스가 고루 잘 퍼져서 낚시하기 정말 편하게 이렇게 설계가 잘 나온 것 같아요. 배스들이 조금 많은 마리수의 배스들이 자리를 잡고 나와준다 그러면 좀 짜릿한 그런 겨울 낚시가 될 것 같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또 뜨문뜨문 한 녀석씩 얼굴을 보여줄 텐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힘을 써준 괜찮은 씨알의 배스가 나와줬기 때문에 시작이 지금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이 트랜스파이어로 만나는 첫 번째 배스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육 피트 육 인치 이 medium heavy power rod의 이름은 또 트랜스파이어인데, 뭐 bottom이라든지 뭐 vibe라든지 거의 올라운드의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캐스팅도 편안하게 버트 파워가 잘 실려서 비거리도 좋게 잘 날아가 주고요. 감도는 뭐 거의 뭐 끝판왕급이죠. 육 피트 팔 인치의 bottom 전용 medium heavy 라인업도 있는데, 자, 이렇게 또 one tackle로 즐기기에는 또 좀 더 다양한 그런 채비를 쓰기에는 또 육 피트 육 인치 medium heavy가 상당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다소 조금은 짧은 길이와 짧은 딥 그립으로 인해서 컨트롤하거나 이런 좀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고, 캐스팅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육십육 medium heavy 있으시면 정말 재밌는 낚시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우, 찬바람이 지금 불기 시작을 했는데 해는 안 뜬 low light 상황이지만 바람이 불기 전에는 좀 다소 후끈후끈한 그런 날씨였거든요. 네, 바람이 터지기 시작을 하고 이제 조금 손이 시려운 정도, 그 정도 날씨에 지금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한 마리였나? 일단 나왔으니까 근거리에서 나왔다 그래도 멀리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돌무더기를 바닥을 타이트하게 타고 넘어도 별반 반응이 없고, 큰 sinker로 인해서 인위적으로 무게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그런 free rig에 그런 free 구간에 no sinker 구간이 있다고 해도 상당히 짧기 때문에 좀 더 웜의 액션의 자연스러움을 더해주기 위해서 down shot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sinker가 바닥에 닿아져 있는 상태에서 slackline만 살살 이렇게 컨트롤을 해준다고 했을 때는 그냥 살짝 떠있는 no sinker의 액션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예민한 저소음기 배스들한테는 아무래도 free rig의 좀 투박한 그런 움직임보다는 좀 더 여유있게 흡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형상으로 어필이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down shot을 뭐 토너먼트 상황이나 정말 상황이 안 좋을 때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배스가 있는데 안 먹는 것인지 없어서 입질이 없는 것인지 좀 더 디테일하게 파악을 해보기 위해서 down shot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free rig에서도 배스를 한 마리 볼 수가 있었지만, 자, 그 이후로 그렇게 좀 별다른 반응이 없어요. 지금 시기 특징이라 그러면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있는 구간이라든지 좀 배스들이 몰려있는 그런 구간들이 같이 있을 텐데, 아무래도 좀 몰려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기도 해서 지금 다양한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 조건은 수심이라든지 물속 지형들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 bait fish도 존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딱 한 가지 배스가 출몰하지 않고 있어요.
시간대의 문제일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아니면 이런 좋은 structure보다는 조금 물속에 채널이나 웅덩이 가진 그런 곳에 또 한 점이 되어 schooling을 이루고 있다 했을 때는 그 점을 벗어난 곳을 공략을 한들 큰 소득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부지런히 이것저것 이런 돌 structure도 좋지만 수심이 조금 더 깊어져 들어가는 물속 채널 웅덩이 같은 곳을 발견한다면 좀 배스들이 모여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네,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배스가 한 녀석 얼굴을 보여준 후로 약간 발이 묶여 있는 개념이죠. 가능성은 보여준 포인트이기 때문에 좀 더 공을 들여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은 물 중간 쪽으로 살짝 끌어오다 보면 뚝 떨어지는 그런 드랍 라인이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더 깊은 곳이 물속에 존재하는 곳이겠죠. 그런 것도 제가 좀 촘촘히 체크를 해봤었는데 좀 반응이 없었거든요. 저런 곳에서 이제 좀 free rig보단 down shot으로 좀 섬세하게 접근을 해봤을 때 반응이 들어올지 그 부분이 제일 제가 체크하고 싶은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보통은 이런 좁은 수로권 같은 경우는 본류의 광활한 지역과 연결은 되어 있다 하더라도 배스들이 올라탔을 때는 조금 베이트 피시가 있다면 같이 무리를 이루면서 겨울을 나거나 준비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될 수가 있는데, 약간 안타까운 것은 본류, 광활한 본류와 연결되어 있는 지류권이다 보니까 얼마든지 배스들이 수온이 차가워진다고 했을 때는 후퇴를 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좀 큰 본류랑 이어져 있지 않은 작은 지류에서 겨울을 나야 하는 그런 배스들에게는 조금의 수심 변화만 가져다 준다 해도 그곳에서 겨울을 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겠죠. 그럼 좀 더 도보 낚시를 통해서 배스를 만날 확률이 높아질 수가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는 본류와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어저께 배스가 쏟아졌다 하더라도 수온이라든지 뭔가의 변화로 인해서 배스들이 얼마든지 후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래도 약간 베이트 피시가 남아있는, 그리고 배스가 한 녀석 얼굴을 보여줬다라는 거에 희망을 안고 제가 할 수 있는 좀 다양한 로테이션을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다운 샷의 팁을 한 가지를 알려드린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운 샷의 단차를 거의 한 두 뼘 정도를 줬습니다. 그쵸. 보통 제가 즐겨 쓰는 단차는 이 웜의 크기에 이제 끝자락에 얹히는 위치에 sinker가 자리 잡는 그 정도 단차를 선호하는데, 지금은 제가 단차를 두 뼘 정도를 줬어요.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 보십시오. 일 차원적으로 많은 분들이 다운 샷을 사용을 할 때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내가 단차를 좀 예민하다, 많이 띄우고 싶다 해서 많이 높여서 이렇게 세팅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더 많이 단차를 주기도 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일 차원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건 바닥에서 많이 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보팅이라든지 수직 직공으로 들어갔을 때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도보 낚시에 캐스팅이 이루어지죠. 그랬을 때 제가 풀 캐스팅을 했을 때는 요 정도 각이 형성이 되겠죠. 그럼 바닥에서 이 테일이 닿일랑 말랑 할 정도로밖에 단차가 이렇게 길어도 떠 있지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slackline이 카본라인의 비중에 의해서 이렇게 처지게 되는 순간은 다운 샷 단차가 길면 길수록 이 다운 샷 채비는 바닥에 머물러 있습니다. 절대 이렇게 떠 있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혹은 다운 샷 전용 훅이라든지 floating worm을 사용을 한다 했을 때는 어느 정도 떠 있을 수는 있지만 카본라인의 비중을 이길 수는 없거든요. Floating worm을 사용해도 카본라인의 비중이 물에 가라앉는 순간 결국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제가 웜 끝자락에 오는 단차를 사용을 했을 때는 어느 각도가 돼도 최소한의 움직임만으로도 웜은 항상 떠 있을 수가 있겠지만 한 두 뼘 정도 벌어졌을 때는, 그쵸, 조금의 스테이만 들어가도 그냥 바닥을 핥고 있는 수준이에요. 그랬을 때 dragging이나 이렇게 당기는 하이 텐션이 들어갔을 때도 한 뼘도 안 되는 정도만 바닥에서 떠 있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노리는 점은 다운 샷의 채비의 특, 특징을 이용한 no sinker를 사용하는 그런 것처럼, sinker는 이분의 일 온즈예요. 조금 무거운 편이죠. sinker는 바닥에 붙여두고 그냥 no sinker를 그 자리에서 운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흡입할 때도 쪽쪽 빨려 들어갈 수가 있을 것이고, 예민하고 이런 프리 리그처럼 sinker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좀 순간적으로 빠른 움직임에 일어나는 연출보다는 하늘하늘 물속에 대류를 타고 이런 또 바람에 의한 slackline의 이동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그런 연출에도 웜은 상당히 자연스럽게, 그리고 배스로 하여금 공격하기 정말 쉽고 만만하게 보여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전부터 제가 다운 샷을 도보 낚시에서는 한 요 정도 단차로 먼 거리에서부터 no sinker처럼 운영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다운 샷의 특징, 뽕돌이 갖고 있는 이 sinker가 갖고 있는 특징은 structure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제가 어떠한 물속에 뭐 떡바위라든지 자갈밭을 발견을 했을 때 no sinker 같은 경우는 조금의 움직임이나 바람을 타고 slackline이 밀리면 바로 포인트를 이탈하게 되겠죠. 하지만 다운 샷의 이 sinker로 그곳에 박아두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slackline으로만 no sinker처럼 운영을 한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 다운 샷의 단차가 짧아졌다 했을 때는 short down shot이라고 또 유행하기도 했었죠. 그런 경우에는 또 바닥에서 완전히 좀 떠 있으면서 배스를 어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차가 짧을수록 오히려 물속에서는 떠 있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두 배의 단차죠.
거의 뭐 물속에서 이렇게 떠 있는 개념이 아니라 살짝 바닥 위에서 살랑살랑 겨울철 바닥에 배를 깔고 있는 그런 배스들을 좀 더 자연스럽게 어필하기 위해서 이런 세팅으로 지금 낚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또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을 수 있었던 downshot rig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브레이크 더 열어야 된다, 이거. 브레이크가 간섭한다. Fish. Fish. 아, 작다. 야, 리액션에 때리네. 야, 너무 작은데? 하, 진짜 소중한 배스다. 진짜 소중한 배스다. 이 추운데 리액션에 때려주네요. 흐. 자, 자, 트랜스퍼를 드디어 이제 양산 제품을 가지고 언박싱과 함께 또 처음 필드에서 사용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좀 다소 저소온기 추운 겨울이었죠. 겨울철이라 보니 좀 많은 마리수의 배스를 보기보다는 운 좋게 두 마리의 배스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기다려 주셨던 그런 트랜스퍼 로드가 이제 곧 런칭을 앞두고 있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또 다가올 봄 시즌부터 이제 새로운 트랜스퍼와 함께하는 그런 모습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로스 인스트럭터 서승찬이었습니다.